마음에 좀 든다. 왜 그러냐면 봐봐라. 얘 모습이 그냥 y는 fx야. 그런데 요 그림에서 요거를 만족시킨다 이랬는데 x가 어떻게 바뀌었나? 2x-4로 바뀌었지. 그럼 2x-4에 대한 함수잖아. 그게 이 그림에 나와 있어. 2x-4가 어차피 이 x자리 2x-4를 대입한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 x의 범위가 바뀐 거야. 어떻게 바뀌었냐면 여기서 봐봐라. f2x-4가 0보다 작다 그랬지. 그럼 여기서 요게 0보다 큰 거고 요 밑에 게 0보다 작잖아. 왜냐면 이 함수값이니까 y값이거든. y값의 아래 지역, 아래 지역. 아래 지역이, 즉 아래 지역의 x의 범위가 2x-4, 이 x의 범위가, 응? X의 범위가 어디에서 있나? 요 2에서 요 4 사이를 움직인다 이 말이지. 이거 찾아주면 돼. 이거 부등식 딱딱딱 넘기면 얼마 되나 이게? X의 범위가 3과 4 사이가 되잖아. 맞나? 아니 이게 플러스 4, 이게 플러스 4, 이게 플러스 4 하면 6 되고 이건 8 되는데 2로 또 나누면 이렇게 되잖아. 그 안에 있는 정수는 3과 4 두 개 더하면 왜? 왜 더하나? 값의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. 두 개 더하면 7. 3번이 이 문제 답이 된다. 뭐 이걸 드라마틱하게 생각해주면 참 좋아. Fx가 0보다 작다. fx가 0보다 작다니까 요 밑에 지역, 요 위로는 아니다. 이게 밑에 요 지역에서 x의 범위의 움직임. 그 다음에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이게 x를 찾는 거, 이걸 넘겨가지고 이렇게 더하기 4 부등식 성질을 이용하고 또 2로 나누고 이래가지고. 그래서 다음번 최종적으로 함정을 한번 더 봤지. 값의 합을 구해라는 거야. 3과 4를 더하면 7이 된다는 거지. 한 대 치고 싶나?